현재 우리 당회는 열아홉 차례나 되는 투표에도 담임 목사 후보를 공천하는 데 실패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십삼일 대리회장 선출 이후 지난 오 개월 동안 일어난 교회 역사상 전대미문의 정말 수많은 사건들과 불법적인 행위들로 인해서 교회의 혼란과 분열은 점점 심화되고 있는 안타까운 상황입니다. 사실 대리회장을 선출한 대의 명분도 하루빨리 정식 담임 목사를 선출하고 교회의 기능을 신속하게 정상화하겠다는 것이었는데 오 개월이 지난 지금 새로운 담임 목사님이 선출되셨습니까? 교회는 예전보다 더 정상화, 안정화 되었나요? 교회의 부흥을 가늠하는 가장 객관적인 지표는 예배 출석 성도의 숫자 그리고 헌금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최근 들어 전반적인 예배 출석 인원과 교회의 헌금이 갈수록 눈에 띄게 줄어들고 있다고 합니다. 이건 교회가 점점 비정상화, 불안정화되어 가고 있다는 반증이 아니겠습니까? 결국 교회의 질서와 권위 회복이라는 명분을 내세워서 수많은 힘없는 성도들의 소중한 의견을 무시하고 성도들 위에 군림하려고 하는 대리회장님과 당회가 자초한 결과가 아닌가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그렇다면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그건 바로 공동의회를 통해 찬성 측, 반대 측 모두 포함하는 공동의회 회원들의 참여를 통해서 교회가 앞으로 나가야 될 방향을 함께 결정하는 것뿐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